안녕 친구들, 오늘은 제가 거예요. 밴드놀이 세트 가져왔어요.
네. 보면 뽀로로 해피 반창고 놀이 총 사십팔 종 스티커 포함해서 백칠십오 개가 들어있어요.
잘 봐, 잘 봐요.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죠.
이거 누나 사줘요. 오, 눈이 봤어요.
음, 거기 앞에 누르니까 눈 모습이 바뀌네.
이렇게 부속품들이 다 있고요.
음.
어, 이거 도장인 거 보네요.
음, 엄마 여기다 찍어줘. 와, 뽀로로다.
나도 나도 찬이도 해보해.
뽀로로, 응.
너, 나도,
뽀로로 도장이 들어있어요. 같이.
저도 저도. 저는 여태
<laughs>
여태 돼요. 음,
자, 도장이 들어있고, 자, 밴드도 한번 볼까요, 우리? 뽀로로 밴드가 이렇게 돼 있는데, 보면 이걸 돌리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게. 돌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오니까 이걸로 엄마가, 엄마가 한번 이거 딱 떼어볼까?
네, 저도
엄마가, 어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피나는 것 같잖아. 이렇게, 이렇게.
저도 어 여기 피가 나네.
응?
안 되겠다. 나도 질 수가 없지.
엄마는 뽀로로하고 크롱 그림이 돼 있는, 응? 밴드네.
나도 질 수가 없어. 나도 여태.
응, 찬이도 보여줘.
나는 거쳐.
응? 음, 패티도 있고 친구들 다 있네. 엄마는 이렇게 돼 있고, 이건 이 스티커고, 찬이는 이렇게 스티커.
저는 여태. 이도 써주고, 저 이것도 써주고.
응, 응, 밴드. 우리 손 여기 아까 빨갛게 돼서 밴드 붙였어요.
파란색 돼가지고 밴드 잘 봐요.
네.
엄청 멋있죠? 그죠?
음, 누르면 눈, 음.
그죠? 또, 또, 눈 쿨쿨 자고 있어요.
<laughs> 눈이 바뀌네. 누르니까.
어? 또 봤던데? 자, 이제 여태 되고요.
자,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있는데, 이거 스티커를 한번 볼까? 이건 스티커 어떻게 돼 있나? 동그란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 루피의 사랑 스티커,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 귀에 써놨지. 우와.
우와, 사랑 스티커라고 하트네, 하트.
루피는 꽃을 엄마 좋아하고 모두 많이 주죠.
음, 음, 맞아요.
이거 먼저 정리도 해야 돼요. 정리는 안 하면 쏟아지고 밴드가 밴드도 찾기가 어려워요.
엄마 여기 동그란 스티커도 하나 해주세요. 여기 엄마 거기 엄마 루피하고 에디가 좋으니까 그 누군데 그냥 해주세요 그거.
토니.
통통이, 어, 통통이도 좋아. 통통이,
저도 이거 도저 찍어가지고 저도 동그란 스티커 하고 싶다.
통통이 응, 해봐.
어, 이건 뭐죠? 다시 붙여줘. 다시 붙여.
도장을 꼭 찍고 그거 지울 수 있는 거야. 응.
잘 봐요. 저도 한번 이쪽도 붙여줘. 자 봐요. 제가 해보죠. 어? 오고 사라진다.
음, 지우는 거야, 지우는 거. 어, 여기가 빨개졌네. 여기가 빨개졌네. 엄마가 여기다 붙여줄게요.
네. 이쪽.
뽀로로 도장하고 뽀로로 도장 지우는 거, 그거 두 개 들었어요.
잘.
그리고 이번에 이거 보자. 이거 행복밴드. 뽀로로 친구 행복밴드.
햄버거.
행복밴드. 어떤 밴드가 들어있을까요? 봅시다. 어이구, 많네.
어, 이제.
하하하, 신나요, 기뻐요. 이런 밴드네. 다 웃고 호호 웃어요.
어, 너무 안 보여서.
히히히 이렇게 즐거운, 음? 행복한, 그래서 행복밴드인가 보다. 스마일 밴드 한번 보자.
숨어야 되는.
뽀로로와 친구들이 웃고 있는 밴드인가? 뽀로로가 다 웃고 있는 건데 웃는 표정이 다 틀려.
잘, 잘 이제.
여기 밴드 이거 리필, 이거 다 쓰면 이거 갈아서 쓰는 거예요. 리필이 들어있어요.
여기, 여기. 이제 도장 찍어가지고 이 단지 다시 한번 붙여볼게요.
음, 그래요.
짜잔. 잘 봐요. 오, 사라졌어요.
다음에 엄마 여기 다치면 찬이가 밴드 붙여주세요.
엄마 다쳐? 아, 이거도, 이거도 한번 다, 이거도 한번 다쳐보세요.
엄마 다치면 밴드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 뭐, 아!
다쳤네요?
찬이가 엄마 여기 손등에 또 뽀로로 도장을 찍어줬어요.
다, 다쳐졌네요? 다쳤어요, 엄마. 제가 밴드 해줄게요. 잠깐만요. 짜잔.
짜잔, 붙여주세요. <gasps> 와, 아, 이쁘다.
봐라. 저도 한번 피가 나볼게요. 오! 오, 피가 났네? 안 돼, 돼, 돼.
<laughs> 빨갛네. <laughs>
나도 봐.
까야 돼. 이차. 짜잔.
자, 이쪽 보여주세요.
그래서 저는 받아요.
밴드 많이 붙였네요.
오, 이제 다 썼네요. 이제 낼게요.
우리 찬이 pororo band, 실제로 pororo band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뭐 다치지도 않았는데 가끔 밴드 붙이고 막 놀죠.
네, 이 고무줄은 뭐예요?
네, 이제는 이 스티커 밴드 갖고 놀면 되겠네요. 음.
오.
이제 엄마 아빠 다치면 찬이가 우리 밴드 붙여주세요. pororo band.
어, 누디한테 밴드가 생겼다. 누디 다쳤다.
음.
누디 다쳐가지고 누디한테 밴드 붙여줘야 돼.
그래.
눈안 된 눈에만 해. 누디 아프지만. 어, 눈이 안 보여. 엄마, 엄마 아빠가 아파야 애들 또 눈이 아파, 아파졌어.
<gasps> 루비 볼따구 해. <laughs> 빨개졌네.
자, 이거 내가 한번 붙여볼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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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도밴드예요. 초도밴드. 짜잔, 저 이거
<laughs> 귀엽네요. 그래요. 오늘은 뽀로로, 뽀로로 반창고 놀이 오늘 가지고 와봤죠.
밴드? 네. 네.
엄마, 아빠 손 아프거나 그러면 찬이가 이걸로 우리 엄마, 아빠 밴드 붙여줄 거예요?
저도 앞으로는 밴드 붙여줄 거예요?
당연하죠. 엄마, 아빠 붙여주죠. 찬이는 엄마, 아빠 다치면은 얼른 뽀로로 반창고 놀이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다친 부위에 붙여주세요.
네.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안녕.